안녕하세요, 뷰티풀 사운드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아우디 에이식스 차량이고요. 오늘 이제 기존 튜닝 했던 거에서 보정 튜닝하고 rear 선반 쪽에다 이제 별도의 콘 tweeter 하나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. 뒤에 이제 뭐 front에서 들을 때 rear의 존재감을 느낀다기보다도 뭐 좌우에서 들려지는, 그리고 앞뒤 공간에서 들려지는 이제 스테레오감이라든지 그런 부분 보강을 위해서 했고요. 뭐 앰프는 가장 조그만 이제 모스코니 아토모 투라는 예, 뭐 손바닥만한 앰프로 진행이 됐고, 그거는 이제 high input, low input 다 받기 때문에 그거에서 콘 tweeter 하나만 음, 컨트롤했고, 좀 전에 이제 그거 맞춰서 전체적인 정밀 튜닝을 한 번 더 했습니다. 일단 음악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늘 똑같은 일로 싸우다 지친 우리 끝날 때 됐나 봐. 너답지 않던 모습 더는 지켜보기 힘들었어. 다시 주워 담기 힘든 말들 쏟아내고 집에 돌아왔어. 그날에 나는 맘이 편했을까. 다신 안 보겠단 각오로 네가 못한 숙제 한 거잖아. 나는 사랑이 필요해. 이만큼 아프면 충분해. 네가 핀 담배만큼 난 울었어. 네가 가장 듣기 싫어했던 얘기들만 뱉어내고 왔어. 그날에 나는 맘이 편했을까. 다신 안 보겠단 각오로 네가 못한 숙제 한 거잖아. 나는 사랑이 필요해.
그만큼은 충분해. 네가 핀 담배만큼 난 울었어. 상처받았다고 말하지 말아줘. 나를 더욱더 사랑해줬더라면, 아니 처음부터 만나지 말았다면 행복했을까. 정말 널 미워해서 이랬을까. 이렇게까지 해서라도 우리 되돌리고 싶었는데 나를 떠나는 이유가 너무 필요했던 거니까. 내가 그 이유를 만들어줄게. 미안한 마음들 갖지 않도록.